신주사위랑 벨페, 다이스 아카데미 리뉴얼, 다이스 포인트인데 엠블럼은 예쁘네요. 차원 주사위가 필드에 존재한다면 랜덤한 몬스터 위치의 차원 주사위의 총 눈금수에 비례한 크기의 차원 균열을 생성합니다. 이 균열이 사라질 때 범위한 몬스터를 상대방 필드의 해당 위치로 이동시키고 처치 SP의 30%를 획득하며 보스의 경우 상대 필드의 미니 보스를 한번 소환합니다. 차원 주사위 합성 시 차원 균열 범위한 몬스터를 즉시 전이시킵니다. 이거 뭐가 이렇게 쓰레기 같아? 이거 어떻게 써야 되는 걸까? 핵방해에 조합한다라. 보스 상대한테 보내는 것도 말이 안 된다고? 핵방해일에서 핵을 대체하고 차원을 넣는다. 안 될 것 같은데. 아, 되나? 이게 차원 위치가 핵처럼 맨 앞줄로다가 가는 게 아니고 핵은 무조건 앞에 있는 똥몹 한 번씩 잡아주잖아. 근데 차원일 경우에 똥몹을 못 잡고 왼쪽에 있는 쫄몹을 보내버린다. 그러면은 SP만 보내주는 거지 똥몹을 잡아줄 방법이 없어가지고 광폭화 레온 차원으로 보내면 두 번 맞을 거 한 번만 맞는다고? 그거 맞네. 생각해보니까 보스를 보낼 때 내 필드에 있는 보스가 그냥 통째로 넘어가잖아. 나는 사라지고 저쪽은 가니까 광폭화 때 보내면은 나는 안 맞고 쟤는 광폭화 레온 같은 게 한 방 더 맞겠네. 그죠? 이러면은 이 차원을 초반에 보내가지고 이득을 보기에는 웬만한 물딜러들은 순삭을 해가지고 이득을 못 보는데 광폭화 이후에 보내면 저쪽에 더블로 보스를 맞게 하는 그런 방법이 있긴 하네요. 테달 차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수는 있어. 테달로다가 일단 광폭까지 버틴 다음에 나중에 보스 타이밍 때 차원을 계속 합쳐가지고 보스를 계속 보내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laughs> 좀 킹받을지도. 아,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쓸 방법은 있을 것 같다. 그럼 뭐 차원은 이렇게 하고 강다상 이러고 밸런스 패치를 이번에도 또 하거든요. 저번 패치에서도 밸런스 패치를 하고 이번에도 해가지고 이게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이게 벨페가 저번엔 좀 망했기는 했는데 그래도 벨페는 자주 해야지. 주사위가 죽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건드릴 생각이 없으면 솔직히 그냥 노잼이잖아. 근데 과열 주사위가 저번에 특성 나왔다고 한번 벨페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유지시간 7초 그리고 재사용 쿨타임을 5초로 줄여가지고 안정성을 높였다. 이거는 제가 저번에 특성을 넣고 사용을 해봤을 때 안정성이 진짜 낮아가지고 이렇게 바꿔주는 거는 좀 잘한 패치라고 봐요. 과열이가 이 패치로다가 다시 살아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내가 지금 제일 킹받는 게 이겁니다.
아니 이거 뭐야? 개조된 전기 주사위 상향. 이것만 상향한 게 아니라 파동도 상향. 이게 맞아? 아, 나는 좀 킹받아요. 원래 랜다에서 영웅급 주사위 딜러들 전혀 신경도 안 쓰고 벨페 전혀 안 해주고 무조건 다 죽이고 못쓰게 만들고 그랬거든. 영웅 이하급은 그냥 영웅 이하니까 다 죽어라 이런 마인드였던 것 같은데 갑자기 오랜만에 영웅급 이하를 상향을 해준 거야. 영웅급 이하를 상향을 해줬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너무 오랜만에 살려주니까 오히려 킹받아. 그리고 일단 뭐 개조된 전기 주사위부터 하자고. 개조된 전기 주사위는 튕길 때마다 50% 증가. 초보들이 사용하기에는 뭐 나쁘지 않은 정도. 그리고 파동이 데미지 최대치가 없어져가지고 일정 시간마다 데미지가 지속적으로 증가합니다. 이러면 협동전에서 시간을 오지게 끌어가지고 계속 끄는 거야, 시간을. 그러면은 데미지가 계속 증가할 거 아니에요? 이러면 협동 킹가택 할만 하고요. 그죠? <laughs> 이게 그니까 충전이랑 비교를 할 순 없을 겁니다. 전설급의 비비게 그렇게 갑자기 딜이 폭증할 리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뭐 그런 생각까지는 안 해봤고 그냥 초반에 시간 오지게 끌어서 얘 딜을 최대한 올려서 킹가떼기나 하면서 놀면 되지 않을까, 한 그 정도의 성능? <laughs> 킹가떼 한 판 정도는 할 수 있다. 너무 좋았고 이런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왜냐면 기존에 있던 영웅급 주사위를 이렇게 딜 제한을 소폭이라도 풀어가지고 뭔가 킹가댁을 했을 때 기대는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설급에 비빌 정도로 좋은 건 아니라서 밸런스는 잘 맞는 바로 다이스 아카데미. 누군가 저번에 다이스 아카데미 좀 추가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추가했네요. 여기서 뭐 보상 하나 더 주겠죠. 그러면 초보들은 좋죠. 다이스 포인트 좋죠. 다이스 포인트 영웅급 이하로다가 갈아가지고 포인트를 획득하세요. 전설 주사위는 어떤 주사위도 필요 없는 주사위가 없어요. 아시겠어요? 이렇게 말을 해도 맨날 전설을 갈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한 번씩 출몰을 하시는데 절대로 전설만 갈지 마세요. 끝. 저는 이만 가볼게요. 유바!